One, two, one, two, three, four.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적에 신으셨던 추억의 검정 고무신, 검정 고무신.
이거 니달리 마크 해야 될 텐데? 기다려봐. 쟤 뭐하냐? 잡아! 안녕하세요? 얘 뭐해? <laughs> 얘 또 뭐야? <laughs> 어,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뭐야? <laughs> 야, 바로 가자! <laughs> 이게 뭐지? 어, 버섯 세 개? 어? 형님 가능하십니까? 어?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
계약친 치모 언교리 아, 우, 아, 아, 아,
Code. Code. Two, three, Scouts Code.
아, 우, 아, 아, 아.
Code.
오! 배다이브 good! 뭐해? 해보자고? 뭐야?
짜잔!
아! 아, 진짜 어이없네. 와, 여기서 얘가 오네. 와, 나 진짜. 설마 골삼이? 히 쓰고 큐 더블유 L로 와. L 어. 킹신 발찬 한 대만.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죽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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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과관이다 이 에삐삐 가관 이르라니. <laughs> 과 <laughs> 잠깐만 나 이거 과관이다. <laughs> 아, 쟤만 잡으면.
목표를 포착했다.
아유, hello. 아, 죄, 죄, 죄송. 어? 아칼리! 카이서! 하하하하! 어딜 갈라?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죽을 것 같은데? 어? 까부.
짠티모.
아! 나는 예! Yes! Yes! 역전은 만들어가는 것. 나오지 마라. 다, 다 짜기 싫단 말이야.
Nope. Nope.
야, 사이 쓰레쉬 밴 실화야? 와, 진짜 여러분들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사이 쓰레쉬 올렸는데 그거 두 개 밴하고 리신 뺏어간다고?
다벤 때려 보내버리네.
<laughs> 어, 아 형님 오늘 오늘 그냥 그 심해장인다 하지 말고 그냥 그냥 내 강등 보고 지켜주는 걸 하자.
네.
어 잠깐만 뭐야? 어 잠깐만. 어, 어 잠.
아니 아니.
다음 날.
아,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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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만화 없는데? 오! 와, 다들 하겠다는 마인드인가? 대단한 친구들인데? 일 년 휴가할게요. 죄송한데. Yes. 아!
아직 한 발 남았다.
뭐하냐? 어! <laughs> 성교수의 웃음 강의는 여러분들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으셨나요? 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뭐하냐? 야. <laughs> 어? 맛있죠? 뭐하냐? 아니 이거 왜 먹어 근데? 친구? 응? 간주라고? 헤이 미드! 헤이! 뭐야, 만화 없이 간다고? <laughs> 팁 고마워! 트페 공격! <laughs> 트페 thank you! 제 트페 안 해봤네 여러분들. 아니 내가 트페 해봤거든? 트페 불려 먹으니까 bottom 간 건데 트페 궁 백오십이에요 여러분들. 이건 고역학 Q밖에 못 던지거든요? 어. 샤코 와라! 어? <laughs> 아, 심지어 골카 들었을 때 못 던졌는데 레드카드 들고 왔네. <laughs> 와, 레드카드 퇴장. 알았어, 퇴장할게. 고맙다. 오, <laughs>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진실의 방으로.
제발 제발 제발. 아! 잠시만요.
제가 용 뺏어 줬었죠.
잠, 잠, 잠시만요.
네.
잘못 본 건가? 이거 관전 오류인가?
어?
믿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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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팀이 좋으니까 시훈 형이 응가싸네. 그건 인정. 아니 내가 잘할 때 왜 팀이 못하고 팀이 못할 때 왜 내가 잘하는 거야? 아 이거 안 오네 이걸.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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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진? 큐더블유 살았죠? 빠져 빠져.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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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